찍어야지. 아니, 할머니,
저기가 안 나오잖아, 글씨가.
내가 누르라고 할 때 이거 눌러.
어,
다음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 준비 시작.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벌써 떨어졌군요. 다시 올라가겠습니다. 벌써 떨어진 건 저도 감당이 안 됩니다.
아까처럼 얘기를 하면서.
자, 저 이름은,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금쪽이를 못 깨는 타워를 도전하고 있는데 저도 또 떨어졌습니다. 자, 지금 많은 사람들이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를 도전하고 있는데요. 깬 사람이 별로 없습니다. 실패한 사람이 겁나 많아요. 저도 지금 1년 전 다시 돌아왔는데요. 엄청 어렵다고요? 자, 유튜브 올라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너는 누굽니까?
저 이름은 정준우입니다. 그리고 큰할머니입니다. 아, 아니, 우리 할머니입니다. 그리고 세이브도 없어요. 근데 이거 세이브가 없으면은 아빠 이름은요?
아빠 이름은 뭡니까?
정치영입니다.
엄마는요?
김성영입니다.
읊어보세요.
네요? 뭐라고요?
가족을 읊어보세요.
가족 그게 무슨 말이에요?
가족을 소개해보세요.
자,
소개해보세요.
잠깐만요. 그거는 지금 저가 감당이 안 되는 건데요.
끈다, 이제.
아니야, 하지마. 끄지마. 점프, 점프, 점프.
아까처럼 얘기 좀 하고 하면서 해야지.
자, 이제 금쪽이 못 깨는 타워 1년 전 다시 돌아오는 겁니다. 그 1년 전, 아니, 1년 전이, 아니, 7살 때 로블록스 게임을 제가 안 했거든요. 8살부터 한 겁니다.
음,
7살, 저 7살은 이 게임을, 7살 때 이 게임을 안 했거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잘하게 되었습니까?
연습을 했으니까 잘하게 돼.
연습을 많이 했습니까?
저도 원래 이 할머니처럼 못했는데요.
네.
연습을 하니까 잘 되는 거예요.
음,
하루에 30분씩 연습해요.
그
아니, 하루에 1시간씩 연습해요.
엄마한테 안 혼납니까?
안 하죠.
공부는 안 합니까?
아, 하죠.
해요? 반에서 몇 등 합니까?
1등 합니다.
어, 진짜요?
저도 일단 1등 하는지, 아니요.
그럼 내가 선생님한테 물어봐도 되나요?
그건, 저도 1등 하는지 2등 하는지 모르겠, 3등 하는지 5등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꼴등은 안 합니까?
네, 꼴등 한 적은 한 번도 없습니다.
아, 1등은요?
1등은 한 적이 딱 한 번이 아니, 저도 모릅니다 아직.
여자친구들한테 인기가 많습니까? 작습니까?
많습니까?
아, 많습니까?
네.
너 선생님한테 혼난 적 있습니까? 없습니까?
엄청 많아요.
왜요?
잘못했으니까요.
뭐를 잘못했나요?
그러니까 그 혼난 적이 있어요.
그 선생님이 손바닥도 때렸나요? 안 때렸나요?
안 때렸어요.
아, 그래요?
손바닥은 왜 때려요? 1학년밖에 안 됐는데요. 1학년밖에 안 됐는데 손바닥을 왜 때려요? 왜 때려요?
음,
지금 저 열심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1학년밖에 안 됐는데 손바닥을 뗄 리가 있어요?
그래요? 너는 그럼 여기 할머니네서 살고 싶습니까? 안 살고 싶습니까?
알고 싶습니다.
그럼 학교는 어떻게 합니까?
안 가면 되죠?
에이, 안 가면은 안 되죠. 바보 되는데요.
전 지금도 얼마나 똑똑한데요?
많이 똑똑합니까?
네, 지금 엄청 똑똑해요.
음,
바보 돼도 괜찮아요.
바보 돼도 괜찮아요?
네. 근데 완전 바보는 되기 싫습니다.
<laughs>
지금 금쪽이는 못 깨는 타워를 올라가고 있는데요.
엄마가 좋습니까? 아빠가 좋습니까?
이제 고등학생이 돼갑니다.
엄마가 좋습니까? 아빠가 좋습니까?
그건 몰라요, 아직.
왜 몰라요?
둘 다 좋으니까요.
둘 다 좋아요?
네.
어허, 그렇군요.
네.
음, 합비가 좋아요? 할머니가 좋아요?
다 좋아요.
다 좋아요?
다 비슷하게 좋단 말입니다.
<laughs>
다 비슷하게 좋다고요. 우와.
큰 할머니가 좋습니까? 작은 할머니가 좋습니까?
다 좋다니까요.
그럼 왕할머니가 좋아요?
모두 비슷하게 좋아요. 모두요.
그래요?
모두의 사람들이요.
그래요? 싫은 사람도 있나요?
없죠.
없어요?
지금 저 초록색이죠? 아니, 빨리빨리 영상을 잘. 지금 저 초록색이죠?
네.
저 초록색이에요.
노래 한번 해보세요.
자, 날아올라 저 하늘. 문이 안 먹히니까, 안 먹히니까. 와, 아, 와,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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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야, 숨차거든 개하늘 먹에서 골랐지. 정상까지.
안 나가지 않나. 나는 다른 다는 따뜻 여기저기로 단단한 어디나 다른 더딘 나는 따따따따 하늘을 까보자고 됐어 구해받지 않는 자세 보세이라테 시간 같아서 힘들다고 쓰러져도 어느 나나나는 또 마침 된 것 같아서 너 빰빰빰 빰빰빰빰빰 빰빰빰 마침 된 것 같아. 다 떨어졌다. 찍어 찍어. 자.
그만.